서초구가 1인 가구 맞춤형 정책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혼자 사는 주민이 아플 때 간호를 한다거나 고민을 상담해주는 심리 서비스까지 제공하고 나섰는데요. 1인 가구에 발맞춘 서초구 1인 행정, 뉴스앤 이 사람에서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해마다 늘고 있는 1인 가구. 통계청은 2047년이 되면 17개 시도 모두 1인 가구 비중이 가장 높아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우리 지역인 서초구도 예외는 아닙니다. 1인 가구가 세대 가운데 3분의 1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서초구는 여기에 대비한 지원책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경제와 사회, 문화 등 모든 분야에 걸친 1인 트렌드가 행정에서도 나타나고 있는 모양새인데요. 늘어나는 1인 가구에 발맞춘 서초구 1인 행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1인 가구 수가 서초구 전체 세대수의 3분의 2를 차지하고 있고, 그리고 1인 가구 세대수가 점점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현재는 이제 혼밥, 혼족이라는 이제 용어도 아주 익숙해졌는데요. 이렇게 늘어나는 1인 가구를 위해서 혼자 사는 어려움은 덜고 또 든든함은 보태주기 위해서 1인 가구 맞춤형 지원 정책인 저희 싱글싱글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돌봄, 여성안전, 생활편의, 커뮤니티 등 4개 분야 15가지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가장 저희 대표적인 서비스는 서리풀 건강 119라는 사업인데요. 이 사업은 혼자 사는 분들이 갑자기 아플 때 전문 간병 인력하고 전용 차량을 지원해서 병원에 동행해 주거나 단기 간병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업입니다. 그리고 또 여성안전, 혼자 살아서 불안한 여성분들을 위해서 서리풀 보디가드 사업이라고 해서 여성안전 서비스를 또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서리풀 보디가드 사업은 홈방범, 디지털 비디오폰, 현관문 안전고리들을 설치해주는 이 사업도 인기가 또 많습니다. 1인 가구 분들이 외로움이나 또 우울증 등 어떤 심리적 고민부터 법률, 노무 등 전문 상담 서비스인 서리풀 카운슬러도 서비스도 있습니다.
1인 가구 지원 정책 시작한 지 한 1년 반 정도가 되어 가는데요. 한 1,400명 정도의 이용자가 서비스를 이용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서초 1인 가구 사업이 선도적인 사업으로 자리 잡으면서 정부 TF팀이나 서울시 등 전국에서 벤치마킹을 오고요. 아시아 태평양 스티비 어워즈 등 수상 결과로도 이어졌습니다. 커뮤니티룸을 조성해서 이제 앞으로 열린 공간으로 운영할 계획이고요. 1인 가구 간의 어떤 소통 공간을 온라인에서 활성해서 앞으로 운영하고자 합니다. 코로나19로 비대면 비접촉의 언택트 시대가 계속 진행될 것이기 때문에 저희 또 1인 가구 서비스도 그 시대에 맞춰서 더 꼼꼼하고 1인 가구가 불편하지 않도록 앞으로 더 노력하겠습니다.